이번엔 진짜 장난 아닙니다. 오늘 내용 모르면 지금 상품이 등록도 안 되고 팔고 있던 상품도 정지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이번 정책 잘만 활용하면 오히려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인데요. 이제는 고객이 물건을 깨트리고 반품을 해도 쿠팡이 판매자한테 돈을 주겠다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가 공지사항에 들어오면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일부터 시행되는 최소 판매가 정책입니다. 쿠팡이 이제 너무 싼 상품은 아예 등록을 막습니다. 예를 들어서 핸드폰 케이스를 오백 원에 올렸더니 등록이 안 된다? 최소 판매가보다 낮아서 막힌 겁니다. 앞으로 쿠팡의 기본적인 최소 판매가 기준은 삼천 원입니다. 그럼 머리핀 같은 천 원짜리 소형 액세서리 상품도 천 원에 올려야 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일부 카테고리는 일반적인 판매가 등을 고려하여 천 원이 적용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죠. 예를 들어서 문구나 액세서리처럼 단가가 낮은 상품은 천 원까지도 허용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상품 등록할 때 윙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보여진다라고 하고요. 갑자기 왜 이런 정책이 생겼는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예전에는 백 원, 오백 원짜리 상품으로 리뷰만 쌓고 나중에 가격을 확 올리는 판매자들이 많았어요. 쿠팡 입장에서는 이런 비정상 거래를 막고 판매자들이 지속 가능한 가격으로 운영하길 원한 거예요. 결국에 시장을 건강하게 셀러를 보호하는 그런 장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상품 등록할 때 쿠팡 시스템이 자동으로 최소 판매가를 계산합니다. 이때 고려되는 게 판매 수수료, 로켓그로스의 경우 물류비용, 카테고리별 기준이에요. 그래서 내가 정한 가격이 그 기준보다 낮다면 등록 자체가 불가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상품이 등록 판매될 수 있도록 적정한 판매가를 설정하여야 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결국에 이 기준에 해당이 안 되면 등록 자체가 막힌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최소 판매가 기준은 할인, 쿠폰, 배송비까지 포함된 최종 판매가를 기준으로 합니다. 즉, 우리가 상품을 삼천 원으로 업로드를 했는데 쿠폰이 오백 원이 적용이 돼서 최종 금액이 이천오백 원이 되면 판매 중지될 수도 있습니다. 이미 등록된 상품도 마찬가지예요. 가격이 기준보다 낮으면 판매 중지될 수 있으니 여러분들 지금 판매하고 계신 상품도 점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반품 정책이에요. 이 반품 정책이 근데 생각보다 좋게 바뀌었습니다. 그 부분도 한번 볼게요. 판매자가 회사 및 또는 씨에프에스로부터 받을 수 있는 순금액을 기준으로 판매자님께 보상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걸 쉽게 해석하자면 이 씨에프에스는 쿠팡 물류센터입니다. 고객이 반품하면 쿠팡 물류센터가 상품을 회수하고 상품 상태를 검수해서 등급을 매깁니다. 그 등급과 귀책에 따라 보상률이 달라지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기존 쿠팡의 반품 정책입니다. 지금 반품이 이루어졌고요. 만약에 판매자 귀책으로 반품이 이루어졌다 하면은 우리의 보상률은 보이시는 것처럼 영 퍼센트입니다. 아무것도 보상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고객이 귀책일 경우에는 등급에 따라서 삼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보상을 받지만 우리 귀책인 경우에는 보상률이 영 퍼센트, 반품 귀책이 쿠팡에 있는 경우에는 오 퍼센트의 추가 보상이 제공됩니다 라고 나와 있고요. 밑에 볼게요. 이 부분도 중요한데 반품이 됐는데 판매가 불가한 경우 있어요. 그러면은 사실 셀러분들은 스트레스만 너무 받았잖아요. 판매자 귀책인 경우에는 보상도 받지 못해요. 반출 처리되거나 폐기 처리가 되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보시면 이게 현재 적용 기준인데 초기에는 판매자 귀책이더라도 우리가 실수를 해도 고객 귀책과 동일하게 보상률 삼에서 이십 퍼센트를 적용해 줍니다. 즉 로켓그로스 초반엔 판매자에게 유리하게 운영을 하게 해주겠다 이겁니다. 예시로 이해해 볼 건데요. 예를 들어서 오만 원짜리 상품이 반품이 됐습니다. 검수 결과가 최상으로 나왔다면 보상률 십 퍼센트인 사만 오천 원 기준으로 재판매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상품이 완전히 손상돼서 판매 불가 판정이라면 귀책과 관계없이 고객이 문제든 판매자가 문제든 백 퍼센트를 이제 보상을 받습니다. 이 아래 내용 보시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고객 귀책, 판매자 귀책, 쿠팡 귀책 상관없이 백 퍼센트의 보상률이 적용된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검수 후에 재고 처리 같은 경우에는 폐기 등을 통한 처리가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많이 헷갈리시는 부분이 오만 원 상품에 십 퍼센트를 보상해 준다는 건 내가 오천 원을 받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사만 오천 원에 쿠팡에서 다시 판매할 수 있게 상품을 rebalancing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우리가 오만 원 상품을 판매를 하고 만약에 이게 반품이 됐다면 회수 비용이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재고를 다시 처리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죠. 근데 이런 보상을 받게 되면은 쿠팡이 검수하고 자동으로 재고가 전환돼서 물류적으로 편리함이 생기고요. 사만 오천 원짜리로 재판매가 가능하고 우리는 회수 비용도 발생하지 않고 포장 비용도 발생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손실을 많이 보는 구조였다면 이제는 부분적으로 손실을 보는 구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보상률을 받으면 당연히 나쁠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고객 귀책, 판매자 귀책인데도 백 퍼센트를 보상해주겠다라고 쿠팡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정책은 한시적 혜택 기간이에요. 이게 뭐냐면 언제든 끝날 수 있다는 겁니다. 쿠팡이 로켓그로스 시스템을 안정화하는 동안에 판매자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임시로 전액 보상을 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로켓그로스를 할까 말까 고민했다면 지금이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도 있고 가장 시작하기 좋은 환경일 수 있다는 겁니다. 반품 처리 방식 세 가지를 간단하게 정리해 볼 건데요. 반품이 이루어졌고 재판매가 가능한 상태다. 그러면 자동으로 재고로 전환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반출 선택을 했다라고 하면은 물건이 반출이 되고 택배비는 판매자가 우리가 부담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판매 불가 시에는 폐기 처리와 그리고 백 퍼센트로 우리가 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구십 일 이상 검수가 진행되지 않거나 재고를 찾지 못하는 경우 간혹 있죠. 이럴 때에도 분실로 처리하고 판매자님께 우리가 백 퍼센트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이 오만 원이다 라고 가정하면은 오만 원을 그대로 보상해 주는 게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은 소비자 판매 가격 마이너스 부가세, 그리고 수수료, 입출고비, 배송비 등을 포함해서 보상률이 선정이 됩니다. 즉 실제 순이익 기준으로 보상금이 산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간혹 비싼 제품 판매하시는 분들, 고가의 제품 판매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카테고리별 최대 보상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컴퓨터는 삼백만 원, 영유아 경우에는 백만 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이거는 제가 영상 후반에 정리해둔 파일이 있어요. 이거는 구독자분들한테 전부 다 전달을 드릴 거니까 그 부분 추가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품이 반품됐는데 이 보상 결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의 제기가 필요한 경우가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확인 요청을 신청하실 수 있는데 이 확인 요청은 반출 상품에 부착된 검수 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반출 상품에 부착된 바코드 중 큐 플러스 숫자로 구성된 번호, 이 번호를 꼭 기록을 해두셔야 됩니다. 이 기록을 가지고 확인 요청을 다시 진행을 하실 수 있고요. 이런 부분을 기억해 두셔야 손해 없이 오히려 보상을 받는 구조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정책은 저가 경쟁 셀러를 정리하는 방향, 그리고 정상 셀러는 보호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최소 판매가를 지켜서 등록하셔야 되고, 반품 상품은 재판매로 돌려서 최소한 물류 비용의 손해 없이 안정적으로 판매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쿠팡은 이제 싸게 파는 사람보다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사람이 돈 버는 구조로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상품명 정책, 썸네일 정책도 지금 계속해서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도 추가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비상입니다. 쿠팡의 상품명 정책이 아예 바뀌었어요. 저도 담당자님한테 전화를 받고 알게 됐는데요. 지금 기사를 보시면은 쿠팡 오픈마켓 상품명에 최저가 할인 못 쓴다 라고 간단하게만 나와 있는데 구매를 유도하는 문구 자체가 아예 이제 불가합니다. 무료 배송, 할인, 최저가, 심지어 어버이날, 크리스마스 특가 이런 멘트가 아예 안 돼요. 쿠팡 제가 공지사항에도 들어오면은 이게 누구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닌 모든 판매자와 모든 상품에 적용이 되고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부터 이미 시행이 되고 있는데 모르는 대표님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핵심적인 부분만 정리를 해왔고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도 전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책 위반 시에 어떤 조치가 이루어지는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상품명 수정. 본 정책을 위반하는 상품명은 셀러에게 우선 개별 통지를 합니다. 자발적 수정의 기회를 부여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상품명 정책을 지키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에게 메일이든 전화든 문자로든 안내가 나갈 겁니다. 보통은 메일로 나가는 편이고요. 그 메일을 통해서 상품명을 수정해라 라고 기회를 부여한다 라고 합니다. 만약에 셀러가 이 수정을 거부하거나 혹은 무응답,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메일을 확인하지 않거나 이럴 때에는 쿠팡이 여러분들 상품명을 여기 보시면은 직접 수정 혹은 변경을 하거나 노출 중지 등 조치를 취하는 순서로 진행을 할 수 있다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결국에 수정을 하지 않는다면은 쿠팡이 직접 변경하거나 이 다음에는 노출 정지를 시킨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상품 판매 중단이에요. 지속적으로 정책을 위반할 경우에는 서비스에서 판매가 중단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위탁 판매, 해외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은 더 걱정이긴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 다시 한번 더 짚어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페널티 부과 부분도 있습니다. 반복되거나 심각한 위반 시 경고 그리고 계정까지 일시 정지될 수 있고요. 쿠팡 영구적인 서비스 이용 제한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가 아니면 안 된다라고 제가 주제를 적어놨는데요. 이것도 제가 담당자님과 직접 통화를 해봤는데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지금 이 번 표준 상품명 구조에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브랜드명 그리고 모델명, 시리즈가 있다면 시리즈, 그 다음에 상품 유형, 핵심 특징, 사이즈, 색상, 수량 이런 식으로 상품명을 이제 구성해라 라고 쿠팡이 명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애매한 게 브랜드 명에 대한 부분이에요. 공식 브랜드가 없는 경우, 그리고 생활용품 카테고리에 속한 상품들은 비브랜드라는 문구를 사용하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철수마켓, 오중, 면도날, 질레트 호환용 열 개 상품명을 작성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상품명의 제재 대상입니다. 철수마켓은 단순하게 어 우리 제품의 브랜드 이름은 철수마켓이다 라고 해서 사용을 했다라고 하지만 이게 제재 대상이라는 겁니다. 상품명에 쓸 수 있는 이 브랜드의 기준이 뭔지를 제가 여쭤봤어요. 제가 담당자분한테 여쭤봤는데 이거에 대한 답변은 모두가 알만한, 결국에 공식적으로 확인 가능한 브랜드여야 합니다 라고 나오는데 이게 사실 되게 애매한 부분이잖아요. 어떤 게 공식적으로 확인이 되고 어떤 게 공식적으로 확인이 안 되는지 이 부분이 되게 애매한데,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모두가 알만한, 사실 인지도가 있고 매출이 어느 정도 잘 나오는 브랜드들은 냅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게 아닌 단순하게 초보 셀러가 우리 브랜드 이름은 철수마켓이다 라고 해서 철수마켓도 상품명을 사용하겠다 라고 하면은 이건 제재 대상이라는 겁니다. 쿠팡의 제재를 생각보다 강하게 나가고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여쭤본 게 네이버에 키프리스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상표권을 우리가 검색을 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상표라고 나와 있죠. 제가 여기서 나이키, 모두가 알만한 나이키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상표권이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우리 제품의 브랜드 철수마켓이 상표권에 등록이 되어 있으면 사용해도 괜찮냐라고 여쭤봤는데 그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단순하게 상표권만 있어서는 상품명에 사용할 수 없고요. 결국에 웬만하면은 브랜드명은 상품명이 이제 앞으로 쓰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상품명에 과한 마케팅도 이제 금지됩니다. 특수문자, 구매 유도 문구, 기호 이런 부분들도 전부 사용이 불가하고요. 스월백 스키 장갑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스월백 스키 장갑 여기서 어떤 차이가 있냐면 지금 특수문자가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괄호 특수문자가 들어갔는데 이거는 제재 대상입니다. 공지사항에서 살펴볼 건데요. 삼 번과 사 번을 보시면 돼요. 이거는 삼, 사, 오 번 꽤 긴데 이것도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핵심만 짚어드리면 특수문자 결국에 사용 안 되고요. 롯데 제과에 지금 괄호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단어 반복도 불가합니다. 지금 올바른 예시, 잘못된 예시 보면은 언뜻 보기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 우선 철수마켓 이것도 사용이 불가하죠. 공식적으로 확인되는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괄호, 이 괄호도 사용하면 안 된다라고 쿠팡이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롯데 제과 롯데 웰푸드 백 그램 여섯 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롯데라는 단어가 지금 중복돼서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부분도 제재 대상입니다. 왜냐하면 특정 단어는 상품명에 두 번 초과하여 반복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어 반복 또한 불가하고요. 그리고 오 번도 보시면은 무료 배송, 할인, 세일, 최저가 이런 문구, 과도한 마케팅 문구 전부 사용 불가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잘못된 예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지금 당일 출고, 어버이날 특집 이 문구가 제재 대상인 겁니다. 조금 더 소비자들의 구매를 유도하는 멘트 있잖아요. 크리스마스면 크리스마스, 곧 다가올 할로윈데이가 있다면 할로윈데이, 이런 멘트를 셀러분들이 많이 썼는데 이런 부분들도 사용이 전부 다 불가합니다. 이벤트 관련 문구기 때문에 불가하고요. 그리고 육 번, 칠 번도 살펴볼 텐데요. 상품명에 과도한 구두점, 기호 또는 표준적인 공백을 사용하여 상품명을 꾸미는 행위들 있죠. 모두가 다 금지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특가를 조금 더 눈에 띄기 위해 이러한 문구들을 사용한 걸 볼 수 있는데 이런 문구들도 전부 다 사용이 불가하고요. 숫자 같은 경우에는 아라비아 숫자로 표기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두 개 이런 거는 사용이 안 되고요. 아라비아 숫자로 두 개 이런 식으로 사용해야 되고요. 그래서 잘못된 예시 보시면은 이게 똑같아 보이지만 잘못된 예시에는 한글로만 여섯 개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는 잘못된 예시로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상품명은 무조건 한국어로 반드시 작성을 해야 되고요. 측정 단위의 경우는 예외적으로 영어로 기재해도 상관없습니다. 잘못된 예시 또 살펴보면요. 이런 식으로 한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제재 대상으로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적재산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위탁 판매가 괜찮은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제삼자의 상표권 또는 지적재산권을 침해하는 상품명 있죠. 이런 문구들은 앞으로 사용을 할 수 없습니다. 무단 브랜드명, 저작권이 있는 문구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수 없고요. 그래서 지금 아래도 보시면은 철수상점에 빠다 코코넛 맛 과자 이백 그램 두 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디가 잘못됐냐? 우리는 철수상점인데 이 빠다 코코넛이라는 상표권이 당연히 있겠죠. 이거를 사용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탁 판매하시는 분들, 해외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도 전부 다 수정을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린 위탁 판매와 해외 구매 대행은 앞으로 네이버든 쿠팡이든 더 제재가 강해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서 판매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이 오히려 기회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정책이 바뀌는 시기에는 순위 변동이 상당히 빠르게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내 제품이 팔 페이지 뒤에 있었는데 갑자기 일 페이지로 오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정책 때문에 일 페이지에 있는 친구들이 사라지거나 제재를 당할 수도 있고 그런 친구들이 갑자기 아래로 꽂힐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어떻게 보면 초보자분들이 잘 잡으셔야 합니다. 쿠팡에 제시하는 방향은 우선 첫 번째로는 간결성이에요. 팔십 자 이하로 간결하게 작성해라 라고 권장을 하고 있고요. 최대한 간결하게 구성해서 소비자들이 혼동이 없게끔 하라라는 게 쿠팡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키워드에 굳이 내가 여러 가지 키워드, 연관 키워드 다 잡겠다고 불필요한 키워드 넣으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앞으로는 그런 꼼수도 먹히지 않고요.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순위가 더 내려갈 수 있습니다. 권장사항 다시 살펴볼 건데요. 제가 앞에 말씀드린 간결성 유지, 그리고 상품 옵션별 명칭 꼭 지켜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사 번 한번 보시면은 관련성 높은 키워드, 상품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키워드를 포함하는데 집중하라고까지 나와 있습니다. 키워드 stuffing이라고 하죠. 관련 없거나 반복적인 키워드 나열은 피해야 된다 말을 해주고 있고요. 제가 쿠팡에 들어와서 스키 장갑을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자, 지금 이 위 상품명 같은 경우에 어때요? 상당히 깔끔하죠? 보온 플러스 기모 방한 장갑 해가지고 지금 겹치는 단어가 있나요? 하나도 없습니다. 핵심적인 단어, 상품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단어만 사용해서 구성을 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뒤에 있는 한 오 페이지 정도에 있는 상품명을 한번 살펴볼게요. 상품명 제재 대상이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우선 스마트 터치, 기모, 방한 장갑 이거는 문제가 없고요. 이 키워드는 문제가 없는데 All is cool 이거 있죠? 여기 회사의 브랜드명 같은데 이게 만약에 생활용품 카테고리였다? 그러면은 브랜드명을 비브랜드라고 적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스키 장갑은 생활용품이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자, 이 키워드를 한번 볼게요. 레드라고 나와 있죠? 이거는 상품명 제재 대상입니다. 모든 상품명은 반드시 한글로만 작성을 해야 되고요. 수량 또한 이런 식으로 두 개, 한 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품도 한번 볼까요? 지금 방수, 퍼 안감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괄호가 들어간 모습이 보입니다. 이것도 사용이 불가하고요. 정시 출고 이런 멘트도 마케팅 문구에 해당되기 때문에 사용이 불가합니다. 지금 그리고 스키 장갑, 보드 장갑, 방한 장갑, 지금 중복되는 단어가 장갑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죠. 이러면은 모두가 다 제재 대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상품을 한번 점검해 보시면은 이 제재 대상이 생각보다 엄청 많기 때문에 내 제품도 해당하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상품명은 위에 해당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야 됩니다.
단 생활용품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내 브랜드명을 자칫 사용하다가는 제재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간결성 유지, 여러분들은 상품명을 앞으로 팔십 자 이하, 사실 팔십 자도 조금 길기 때문에 키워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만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지금 어느 정도 분석을 해본 결과 이 정도로 상품명을 간결하게 구성한 상품들이 상위에 있는 걸 확인을 했고요. 관련성이 높은 키워드만 내 상품명에 넣어주시되 반복되는 단어는 없게끔 구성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결국에 쿠팡도 이제 몸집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조금 더 조심할 수밖에 없고요. 옛날에는 그냥 아무 판매자나 다 넣어주고 상품명을 길게 해도 터치를 안 했다면 지금 썸네일부터 상품명까지 점점 제재가 심해지고 있고, 앞으로는 상품 등록을 단순하게 잘해서 상품명을 잘 작성해서 매출을 올리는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규제는 앞으로 더 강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무료 배송, 세일, 어버이날 이벤트 상품명에는 사용이 안 되지만 상세 페이지에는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확인을 받았습니다. 무료 배송이라고 기재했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무료 배송이 아니다. 이거는 또 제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상세 페이지도 상품명도 여러분들 제품에 해당되는 부분만 무조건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럼 앞으로 결국 어떤 셀러가 쇼핑몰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냐라고 봤을 때 마케팅 실력이 더더욱 중요해질 겁니다. 초보 셀러분들 단순하게 쿠팡 광고만 해서 어느 정도 그래도 편하게 매출을 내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지금부터는 마케팅이 더더욱 중요해지고 쿠팡에서도 여러분들이 외부 유입을 그래서 더 배워야 하는 거고요. 지금 가장 효율이 좋은 거 있죠? 쇼츠, 숏폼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내가 지금 팔기도 바쁜데 쇼츠까지 어떻게 공부를 하고 영상을 제작하냐라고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에이아이를 활용하시거나 인플루언서 분들에게 협찬하는 방법 있죠? 협찬하는 방법, 어떻게 기획을 해서 이 인플루언서에게 전달을 해야 광고 성과가 더 높게 나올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쿠팡 파트너스 프로그램이 종료됩니다. 잠깐, 이게 진짜 모두 종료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주의 깊게 보셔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공지가 하나 나왔는데요. 쿠팡 파트너스 인플루언서 관련한 공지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인플루언서 프로그램 종료 안내라고 해서 공지가 하나 왔습니다. 인플루언서로 선정된 파트너에게 원래 수수료 삼 퍼센트가 아닌 오 퍼센트를 증정했는데 이 프로모션이 십일월 십육일, 이제 거의 이 주 뒤에 완전히 종료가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은 난 쿠팡 파트너스 하지도 않는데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판매자 입장에선 엄청난 구조 변화입니다. 초보자분들에게 드디어 기회가 찾아온 겁니다. 이분이 아마 쿠팡 파트너스 쪽에서는 엄청나게 인지도도 높고 구독자도 사십육만 명으로 상당히 많은 수익을 내고 계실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 변화가 느껴지시나요? 지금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은 다이소 그리고 쿠팡 이런 영상이 올라왔는데 최근에는 이분이 알리익스프레스 링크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제가 잠깐 영상을 들어가 보면 지금 밑으로 내려보면은 지금 쿠팡 파트너스 링크가 아닌 알리익스프레스로 연결되는 링크를 넣어두셨거든요. 제가 한 가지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알리 화면이 나오죠. 근데 이 이유가 있어요. 지금 알리익스프레스는 최대 수수료를 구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쿠팡 파트너스보다 거의 세 배 많은 구조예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수수료가 낮아지다 보니까 대형 인플루언서부터 이제 쿠팡을 점점 떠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건 쿠팡 판매자 입장에서 간접적으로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쿠팡 상품에 링크가 나와 있는데요. 제가 한 가지 제품을 눌러볼게요. 지금 이 제품을 판매하시는 분은 이 인플루언서 분들에게 광고를 주지 않았는데 자연스럽게 외부에서 노출, 이 트래픽을 받고 있었단 말이에요. 내가 쿠팡 내부에서도 당연히 광고를 하고 있겠지만 외부에서 유튜버 분들이 본인도 이제 수익을 얻으려고 이런 쿠팡 제품을 계속해서 홍보해줬어요. 근데 이 수수료율이 종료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더 높은 수수료를 주는 곳을 찾아갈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 인플루언서 분들이 하나 둘 떠나게 되면은 우리의 노출량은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효과는 뭐냐? 이제는 쿠팡 내부 있죠? 쿠팡 안에서 노출되는 구조가 더 중요해질 겁니다. 즉 광고, 에스이오, 리뷰 품질 같은 내부 경쟁력이 더 결정적이게 될 거예요. 이걸 잘 다루는 셀러는 당연히 매출이 훨씬 빠르게 치고 올라갈 겁니다. 제가 이걸 왜 기회라고 말씀드렸냐면 그동안은 여러분들이 사실 인플루언서 분들한테 많이 의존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직접 컨텐츠를 만들게 된다면은 이 주도권이 나한테 올 수 있는 거예요. 쿠팡에서도 쿠팡 라이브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진행을 안 하고 계셨다면 이제는 무조건 필수적으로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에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이 대신 리뷰를 해주지 않을 거예요. 셀러 본인이 직접 제품 영상을 만들고 인스타, 유튜브 숏폼에 업로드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케팅 실력이 앞으로 더더욱 중요해질 겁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영상을 제작해 본 적이 없는데 이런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갑자기 제작해라 라고 하면은 사실 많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협찬하는 이런 방식은 아직까지도 유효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전부 알려드릴 건데, 인플루언서를 찾을 때 쓰는 사이트가 하나 있는데 이게 쇼트렌드라는 사이트예요. 로그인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이 계정명, 해시태그, 키워드 검색 부분에 저는 쿠팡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금 십오만, 백육만, 삼 점 사만 이렇게 조회수가 나오고요. 좋아요와 댓글 수도 한눈에 볼 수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왕이면 우리가 그래도 한번 맡길 때 판매가 잘 일어나면 좋잖아요. 그럴 때 저는 가장 먼저 참고하는 게 우선 댓글이에요. 물론 좋아요도 중요하지만 댓글을 우선 가장 많이 중요하게 보는 편이고요.
지금 오른쪽 영상 같은 경우에는 조회수가 이십이만인데 댓글이 사천육백 개죠. 근데 이 가운데 영상 보시면은 조회수는 백만이지만 댓글은 삼천 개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맨 왼쪽도 보시면은 조회수 십만에 댓글은 여섯 개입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 이 세 개 영상 중에 어디를 맡기냐, 어디에 협찬을 하냐라고 봤을 때 저는 오른쪽에 한다는 거죠. 사람들의 반응, 그 중에서 좋아요는 그냥 누를 수 있지만 댓글 같은 경우에는 귀찮기 때문에 잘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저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분야를 살펴볼 때 보는 것이 댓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쇼트렌드 들어오신 다음에 쿠팡만 검색하셔도 상당히 많은 영상들을 무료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날짜도 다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상세 보기를 눌러주시면 지표도 볼 수 있어요. 영상을 업로드 했을 때의 지표, 그리고 두 번째 날의 지표, 그리고 세 번째 날의 지표, 이렇게 보기 쉽게 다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초보자분들도 쉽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디를 복사를 해주세요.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메모장에 하나씩 붙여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아이디를 수집하신 다음에 디엠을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협찬을 제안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능력 중에 하나입니다. 누구는 같은 인플루언서에게 제안했지만 어떤 제품은 받아주고 어떤 제품은 또 안 받아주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여태까지 어떻게 제안서를 보냈는지 정리를 해뒀는데 이건 영상 후반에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로 전부 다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쇼츠에서도 어떻게 찾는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쿠팡, 꿀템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주시면 돼요. 검색하신 다음에 쇼츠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여러 가지 영상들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더보기 한번 눌러보면은 유튜브는 익숙하실 거예요. 이렇게 조회수가 나오고 영상들이 나오는데 구독자 수가 한 일만 명, 이만 명 이 정도 되는 분들한테 맡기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롱폼 하시는 분들보다 쇼츠만 하시는 분들한테 맡기는 게 더 낫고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인플루언서가 없다라고 하신다면은 위로 올려서 쇼츠 탭이 따로 있어요. 이 쇼츠를 눌러주신 다음에 다양한 쇼츠 영상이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은 사 주 전에 올렸고 칠 점 구만회 이 정도가 그래도 큰 유튜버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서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구독자가 어느 정도죠? 한 일 점 일사만 명 이 정도 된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이 협찬하기에 딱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롱폼은 하지 않고 쇼츠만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저는 선호하는 편이고, 우리가 유튜브에서 봐야 될 거는 여러분들이 평균 조회수를 봐주시는 게 좋아요. 평균 조회수 지금 구 점 육만에 육 점 이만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리고 평균 조회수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가장 낮은 조회수를 보시면 돼요. 영상이 지금 한 열두 개 정도가 나오는데 가장 잘 나온 건 조회수가 이십만 회 정도 되고요. 가장 안 나온 조회수가 지금 이거죠. 삼천팔백 회. 그러면 내가 여기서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독자 일, 이만 명, 유튜버를 한 다섯 명 정도 찾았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 중에서 조회수가 제일 낮은 순부터 적어보는 거죠. 뭐 삼천 회, 그리고 오천 회, 이런 식으로 뭐 육천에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 당연히 조회수가 높은 순서대로 먼저 연락을 하시면 되고, 보통 이 정도의 분들이 단가가 오에서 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품이 조금 고가이거나 제품이 그래도 괜찮다면은 제품만 받고 해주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니까 처음에는 삼만 원에서 오만 원, 그리고 내 제품 협찬 이렇게 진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 프로모션이 종료됨에 따라서 여러분들 쿠팡 제품의 노출수가 조금 줄어들 수도 있어요. 오히려 이 기회를 삼아서 이런 유튜브 그리고 인스타그램 이런 쪽을 잘 활용하시는 분이 이번 기회에 조금 치고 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구독해 주시고 남들보다 앞서 나가 보세요.